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북한 소식을 자세하게 재밌게 전해드리는 3분 북한뉴스의 박주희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은 조금은 황당한 소식인데요. 북한군 당국이 신입병사들에 대한 단속에 나섰다고 합니다. 사건의 발달은 함경북도에 주둔하고 있는 제9군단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9군단 신입병사들이 오락회 시간에 출처 없는 노래와 춤, 개사음악을 불렀다고 합니다. 북한군 당국은 이를 계기로 전국의 군부대 내에서 신입병사들을 대상으로 출처 없는 음악과 개사음악, 춤을 추지 못하도록 단속 사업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북한 군 당국이 단속하는 출처 없는 음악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민들이 즐겨 부르는 국민가요를 비롯해 다양한 음악들이 존재합니다. 이 다양한 음악들에는 꼭 작사, 작곡, 원곡 가수의 이름이 표기가 되는데요. 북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출처 없는 노래는 북한 주민들 속에서는 널리 불리지만 이 노래의 출처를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정확히 말해서 작사, 작곡가가 없는 그런 유령 음악을 말합니다. 하지만 북한 주민들은 이런 유령 음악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 가사 속에 혁명적인 가사가 아닌 우리 생활이 고스란히 녹여있기 때문입니다. 북한에서 널리 불리는 대표적인 출처 없는 음악으로는 어머니를 꼽을 수 있는데요. 제가 그 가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언제나 이철없던 자식을 두고 한평생 고생 속에 살아오시며 웃음보다 눈물이 많으셨기에 고생인들 얼마이시랴. 바로 이 노래인데요. 실제로 북한 당국이 말하는 어머니는 당이고 조국입니다. 하지만 출처 없는 노래에서 말하는 어머니는 우리들의 어머니를 그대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때문에 북한 주민들은 북한 정권이 강요하는 혁명적인 노래보다는 이렇게 출처 없지만 가슴에 와닿는 노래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다음으로 짚어볼 것은 개사음악입니다. 개사음악은 종전의 북한 음악을 입맛에 맞게 개사해서 부르는 음악을 말하는데요. 북한 주민들이 개사한 대표적인 음악은 조선예술영화 철기루에서 음악입니다. 원곡 가사는 이렇게 됐습니다. 노을 비낀 철기루의 젊은 기관사. 이 가사를 북한 주민들은 노을 비낀 장마당의 젊은 장사꾼, 이렇게 개사를 해서 부르는데요. 사실은 북한 주민들이 개사한 음악을 보게 되면 현재 북한이 처한 그런 경제 상황과 북한 주민들의 희노애락이 그대로 집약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북한 정권의 입장에서는 노동당을 칭송하고 당을 받드는 그런 혁명적인 음악을 주민들이 많이 부르길 원하지만 북한 주민들은 자신들의 일상에 희노애락이 담긴 노래를 많이 부르다 보니까 북한 당국의 입장에서는 만약 반가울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언제면 북한 주민들도 대한민국 국민들처럼 부르고 싶은 노래를 마음대로 부르고 자신의 마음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을런지 참 답답한 마음이 드는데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